칠월을 기점으로 리플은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까지 치솟을 줄 아셨던 분 계신가요? 하지만 여기 리플의 신고가 돌파를, 그리고 리플의 십 달러를 예언한 자가 있습니다. 육 년 전 인도의 한 작은 마을에 살던 십사 세 소년 아비냐 아난드가 유튜브에 올린 충격적인 영상 하나가 있습니다. 그는 행성과 별의 움직임을 통해 미래를 내다보는 베다 점성술의 비범한 재능을 보였고, 그 영상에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사월 사이 전 세계적인 전염병 재앙이 닥칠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경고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많은 이들이 이 어린 소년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고는 소름 끼치도록 정확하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순식간에 전 세계로 확산되며 전례 없는 팬데믹을 불러왔습니다. 이 일은 잠시 놀라움을 안긴 채 잊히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삼월 아난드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금 세상을 경악시켰습니다. 그는 올해 십이월 이십일 전후로 코로나십구를 넘어서는 두 번째 재앙이 다가올 것이라며 이날 목성과 토성이 일렬로 정렬하는 시기임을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이 시기를 기점으로 인도와 영국에서는 확산력이 더욱 빠르고 강력한 이 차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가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아난드가 얘기한 두 번째 재앙이 바이러스만을 말한 것은 아닙니다. 베다 점성술에서 목성과 토성의 정렬은 전쟁이나 경제 붕괴처럼 국가적, 세계적 변화를 상징합니다. 실제로 이 시기 암호화폐 시장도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특히나 우리 리플은 급등 직후 에스이씨 소송 발표로 영 점 이 달러까지 폭락하며 혼란과 투기의 중심에 있던 것이죠. 그 후 아난드는 한국의 공중파와 비비씨에도 소개되며 전 세계적인 신뢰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그의 예언은 계속해서 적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그는 지리적 사건으로 인한 재앙을 암시했고, 우리는 이어서 제삼 차 세계대전의 그림자를 드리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목격해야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뭄바이에서 열린 한 컨퍼런스, 아난드는 전 세계에서 몰려든 청중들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몰려드는 어둠을 피해 태양이 밀려날 때 한 줄기 빛이 태양의 손을 잡으리. 그 빛은 소용돌이 속에서 깨어날 것이다. 그는 올해의 일식은 특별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날은 금성, 수성, 달이 물고기 자리에 위치하며 태양과 함께 정렬되는 날짜인데 물의 기운이 하나로 뭉치게 되는 구조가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베다점성술에서는 물의 현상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난드는 앞서 말한 물의 현상이 생길 때 세상은 새로운 유동성의 물결을 맞이한다고 덧붙여 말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소름 돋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결, 흐름, 전 이 단어들을 들으면 딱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바로 리플. 사실 리플은 많은 표현을 담고 있는 걸 아시나요? 지금은 들으면 코인부터 떠올리지만 본래 리플은 물결과 잔물결, 파동을 뜻하는 영어입니다. 아난드는 지금 저런 물결의 파장인 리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소름 돋는 건 아난드가 얘기했던 삼월. 실제 리플은 삼월 말부터 조정을 겪고 구월이 가까워짐으로써 우상향하며 전고점인 삼 점 사 달러라는 산을 넘었습니다. 아난드의 예언이 믿기 어려울 정도로 정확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아난드는 리플이라는 한 코인만을 위한 예언을 해오고 있던 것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이야기한 이천이십오 년의 일식은 삼월 이십구일과 구월 이십일일. 삼월은 단지 첫 번째 파동일 뿐, 많은 누리꾼들은 구월에 리플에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전 구월에 있을 일식일엔 리플이 아닌 또 다른 코인에 대한 상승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일식에서는 물고기 자리에 위치한 물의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일식에서도 물고기 자리에 행성들이 위치할까요? 아닙니다. 그날은 물고기 자리가 아닌 처녀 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그럼 아난드의 예언 내용 또한 새롭게 해석이 됩니다. 처녀 자리는 물고기 자리와 비슷한 성격을 가졌지만 물과는 반대되는 흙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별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처녀 자리에 물의 현상이 위치하게 되면 또 다른 파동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정돈, 실용성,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처녀 자리가 가리키는 바가 단순히 리플의 후속 상승은 아닙니다. 구월에 있을 두 번째 일식은 리플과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성격을 지닌 코인의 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아난드의 점성술에 의하면 리플이 기존 금융 시스템과 연결을 시도하는 물결이었다면 구월에 등장할 두 번째 코인은 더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마치 새롭게 싹을 틔우는 씨앗과 같은 존재입니다. 리플이 기존 구조 안에서 효율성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췄다면 이 씨앗은 구조 자체를 재정의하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선이 아닌 구조의 재설계를 하려는 것이죠. 사실 여기까지 들었을 땐 씨앗이란 코인이 리플보다 나은 게 뭔지, 아난드의 예언이 왜 리플을 향한 게 아닌 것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그 의문에 대해 풀어드리겠습니다. 리플이 우여곡절 속에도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이유는 명확하고 현실적인 목표 때문이었습니다. 은행들의 국제 송금 문제를 해결한다는 현실적인 목표와 빠른 속도, 그리고 다른 코인들과 달리 처음부터 개인 투자자보다는 전 세계 금융기관들을 주요 고객으로 삼았습니다. 이미 많은 은행 및 결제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어 실제로 쓰일 수 있는 코인이라는 이미지를 굳혔던 것이죠. 저는 이런 리플과 같은 블록체인을 하나의 전용 어댑터라 부르고 씨앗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만능 멀티탭이라 합니다. 이 멀티탭은 저마다 다른 체인으로서 움직이는 코인들을 하나로 연결하는 걸 넘어서 기존의 은행 시스템과 디지털 자산, 씨비디씨까지 모두 한 네트워크로 통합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이건 리플이 해내지 못한 영역이죠. 리플과 같이 기관 코인인 씨앗도 영국과 유럽의 중앙은행, 호주와 라틴 아메리카, 이 모든 국가들이 실제 테스트 네트워크에 씨앗의 기술을 채택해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두 코인 모두 코인을 실사용할 수 있게 하자는 목표는 같지만 리플은 직접 사용하는 지폐인 것이고 씨앗은 이 지폐를 어디서든 보관하고 꺼내 쓸 수 있게 해주는 지갑이 되어주는 것이죠. 오히려 미래에는 씨앗의 인프라 위에서 리플의 결제 시스템이 작동하는 식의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유독 해외 전문가들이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바라보고 있지만 아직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전문가 트레이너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본인들만 담고 있는 이 씨앗의 존재, 개인이 파내기에는 너무 어려운 정보였습니다. 다가오는 구월, 아난드의 예언대로라면 두 번째 파동이 시작됩니다. 그럼 저희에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이 조용히 이 씨앗을 담고 있는 바로 지금이 우리에게도 거대한 부의 재편에 올라탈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회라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이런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노력해서는 절대 가질 수 없는 부를 꿈꿀 때 로또를 택합니다. 정직하게 일해서는 절대 갈 수 없는 인생, 그걸 단 한 번의 일 등 당첨으로 넘어가 보려는 것이죠. 매주 토요일이 지나면 우리 모두 한 번쯤은 그 달콤한 상상을 해보곤 합니다. 딱 만 원만 투자하면 삼십억, 사십억, 아니 백억도 가능하다는 희망. 근데 여러분, 진짜 묻고 싶습니다. 그 만 원, 일 년 동안 몇 번이나 돌아왔나요? 한국에서 매주 로또를 사는 사람은 약 칠백만 명, 그중 일 등 당첨자는 단 다섯 명 내외, 당첨 확률은 팔백십사만 분의 일. 정말 운 좋게 일 등에 당첨됐다 해도 절반은 세금으로 날아가고 남은 돈은 갑자기 몰려든 친척과 지인, 그리고 이상하게도 오 년 안에 대부분 탕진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은연중에 다들 아실 텐데요. 로또는 사실 희망을 사는 겁니다. 하지만 매주 희망만 사고 현실은 그대로라면 차라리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도구에 투자해야 합니다. 같은 만 원을 만약 이천이십 년에 리플에 넣었다면요. 이천이십 년에 리플은 이백 원대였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 이천삼백 원까지 치솟았죠. 로또보다 훨씬 높은 확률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코인은 한정된 금액을 나누는 것이 아닌 누구나 들어가서 타이밍만 잘 잡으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젠 이 씨앗이 당시의 리플이 될 것입니다. 이 씨앗의 정체와 모든 분석 자료는 오직 저희 이너서클을 통해서만 공유됩니다. 저희의 핵심인 이너서클에 합류하실 분들은 공일공 칠육팔오 구팔오사로 씨앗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격 확인 후 순차적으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이 중요한 정보를 나누기 위한 최소한의 신뢰의 증표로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만 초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코인 시장이 커질수록 정보의 차이는 부의 차이가 될 것입니다. 이 씨앗의 정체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구월의 일식 이후 세상이 어떻게 변해갈지 지속적으로 추적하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리플이 그랬던 것처럼 파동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미스터리를 풀어갈 저만의 이너서클을 결성했습니다. 이 이너서클에서는 씨앗의 이름을 공개하는 것을 시작으로 앞으로 펼쳐질 아난드의 예언과 세상의 변화에 대해 가장 먼저 정보를 공유하고 토론하며 함께 새로운 기회를 찾아 나설 것입니다. 혼자서는 세상을 바꿀 수 없지만 같은 곳을 바라보는 소수가 모이면 미래의 흐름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정보력을 원하신다면 아래 보이는 번호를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주세요. 저의 영상들은 일정 인원이 차면 비공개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더 늦기 전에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동참하고 싶으시다면 합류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는 언제나 용기 있는 자에게 먼저 찾아옵니다.